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비트코인이 육십사 케이 달러에서 며칠 동안 횡보하는 현상을 분석해 보려 합니다. 지금 이 자리가 왜 중요한 변곡점인지, 그리고 앞으로 비트코인의 방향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이번 분석은 차트 신호부터 다양한 데이터들을 통해 자세히 설명해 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. 현재 비트코인은 육십사 케이에서 며칠째 머물고 있습니다. 사실 이 가격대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부터 이어져온 하락 추세 채널의 상단 부분에 해당합니다. 오 번이나 돌파를 시도했지만 아직 확실한 돌파는 이루어지지 않았죠. 특히 지금 저항선이 하락 채널 상단과 겹치면서 추가 상승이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. 그래서 지금 자리는 비트코인의 방향성이 결정되는 변곡점입니다. 차트상으로 보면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후 하락 구간의 영 점 삼팔이 되돌림 구간이 바로 육십오 케이입니다. 이 구간에서 가격이 멈춘 건 채널 상단, 주요 저항 라인, 영 점 삼팔이 되돌림 구간이라는 세 가지가 모두 겹치는 중요한 구간이기 때문인데요. 그래서 이 지점을 뚫기 위해서는 큰 거래량이 필요합니다. 하지만 횡보가 이어지는 지금 상황을 보면 급격한 상승보다는 천천히 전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현재 비트코인이 육십삼 케이 밑으로 쉽게 떨어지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. 왜냐하면 육십삼 케이 부근에는 큰 매물대가 존재하기 때문이죠. 하지만 만약 육십삼 케이 밑으로 하락하게 된다면 다음 지지선은 오십구 케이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. 이 구간은 영 점 육일팔 되돌림 구간과 주요 지지 라인이 중첩되어 있어 중요한 하락 지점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렇다면 비트코인의 상승 가능성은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? 테더 dominance를 보면 비트코인과 반대로 움직이는데 현재 테더 dominance는 오 점 사 퍼센트에서 지지받고 있습니다. 이 말은 테더 dominance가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고, 이는 비트코인의 상승 가능성을 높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정리하자면 비트코인은 육십사 케이에서 중요한 변곡점에 있습니다. 육십삼 케이 밑으로 떨어지지 않으면 추가 상승이 가능하고, 만약 육십오 케이를 돌파하면 숏 스퀴즈를 통해 칠십이 케이까지 상승할 수 있는 시나리오도 열려 있습니다. 따라서 지금은 매우 중요한 시기인 만큼 방향성을 주목해야 할 시점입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